여러분, KBS 다큐 삼 일 안동역편 출연자들이 십 년 전에 약속한 재회를 드디어 이뤘습니다. 놀랍게도 폭발물 협박이 있었던 상황에서도 이들은 그 약속을 지켰고 인증샷까지 공개했습니다. 이천십오 년에 방송된 KBS 다큐멘터리 삼 일 안동역편 출연자들이 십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재회하기로 했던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이날은 역사적인 날로 그들의 재회가 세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. 특히 이날 아침 일곱 시 삼십칠 분 유튜브 라이브 채팅창에 구 안동역 광장에 폭발물을 터뜨리겠다는 협박 메시지가 올라오면서 현장은 긴급 출동한 경찰과 소방차로 혼잡해졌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연자들은 모임을 이어갔습니다. 이번 사건은 단순한 재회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십 년 전에 맺은 약속을 지킨 출연자들은 그만큼의 감동과 우정을 보여주었으며 협박 속에서도 그들이 소중한 순간을 잊지 않고 싶어하는 마음을 잘 표현했습니다. 이러한 재회는 단지 개인들의 우정이 아닌 방송이 끼친 긍정적인 영향력도 여실히 보여줍니다. 특히 SNS를 통해 공개된 인증샷은 이들의 인연을 기억하고 싶어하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. 여러분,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어떤 위기 속에서도 소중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. 믿음과 우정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죠. 결국 재회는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 이들은 폭발물 협박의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우정의 순간이 지속되길 바랍니다.